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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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굳샷티비의 굳샷입니다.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립니다. 평생 다이어터인 제가 치팅데이 먹방을 진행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기준을 천 칼로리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음식이 천 칼로리에 해당되는 양이 얼마나 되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고, 이로 인해 우리가 맛있게 먹는 음식들이 얼마나 칼로리가 높은지를 알고 경각심을 가질 수 있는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아니, 이게 천 칼로리라고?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정도의 음식들도 있으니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작 이게 천 칼로리라고? 첫 번째 음식입니다. 다이제. 여러분들 간식으로 맛있게 드시는 과자 중에 하나죠. 혹시 이거를 칼로리를 보면서 드시는 분이 계셨을까요? 총 내용량은 백구십사 그램, 그리고 해당하는 칼로리는 구백삼십구 킬로칼로리입니다. 심지어 초콜릿도 묻어있지 않은 다이제를 선택했는데 구백삼십구 킬로칼로리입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오백 밀리리터 우유 준비했습니다. 오백 밀리리터 우유에도 칼로리가 있는데요. 삼백십 킬로칼로리. 와, 엄청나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다이제를 뜯었고요. 보니까 개수는 열다섯 개가 들어있네요. 열다섯 개. 와, 우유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목부터 좀 축이고 잘 먹겠습니다. 치팅데이 먹방을 촬영하려고 저녁을 안 먹었더니 너무 배고파요. 다이제 하나 정도는 텔레비전 보면서 진짜 개눈 감추듯이 먹어버리잖아요. 근데 이게 그렇게 칼로리가 높은 줄 몰랐네요. 저는 초콜릿 묻어있는 걸 훨씬 좋아하는데요. 다이어트 한답시고 한참을 안 먹었어요. 초콜릿 묻지 않은 것도 나름의 매력이 있네요. 맛있어요.
근데 확실히 초콜릿 묻어있는 것보다 목이 더 맥혀요. 침도 더 바짝바짝 마르고. 초콜릿 있는 건 달달한 맛이 나니까 침이 계속해서 나와주는데 이거는 그거에 비해서는 확실히 먹기가 좀 빡빡하네요. 여러분들도 먹방을 즐겨보시나요? 저는 먹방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요새는 엄청나게 많은 음식을 드시는 분들이 이슈가 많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은 도대체 얼마나 높은 칼로리의 음식들을 섭취하고 계신 거죠? 생각보다 포만감이 있어요. 배가 불러오고 있어요. 그것도 조금 의외긴 하네요. 근데 매일 닭가슴살 먹고 다이어트 한답시고 두부 먹고 그러면서 끼니를 때웠었는데 뭐 먹고 싶었던 과자 먹으니까 기분 너무 좋아요, 지금. 제가 일 년에 걸쳐서 팔 킬로그램을 감량을 했는데요. 어, 그렇게 다이어트를 해오면서 위가 좀 줄긴 줄었나 봐요. 지금 과자 한 봉지? 한 꽉? 어, 포만감 장난 아니에요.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생각보다 먹방 쉽지 않네요. 너무, 너무 배불러요. 맛있게 먹는 그 시점은 이미 지나갔고 뭔가 의무감으로 먹고 있는 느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래도 남은 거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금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이미 먹은 양은 천 칼로리가 넘었거든요. 이거 먹을까 말까 고민 중이었어요. <clears throat> 음식을 남겨서는 안 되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많아요. 짠! 다 먹었습니다. 오늘 총 천이백사십구 킬로칼로리 먹어봤는데요. 고작 이만큼 먹어도 천이백 칼로리, 천 칼로리가 넘어가는 양을 섭취를 한 겁니다. 어마어마하죠.
근데 생각보다 적지 않았어요. 배가 지금 부르고 포만감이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맛있는 천 칼로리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보고 싶은 천 칼로리 음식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그 음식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